네, 이번 강의에서는 녹차의 한 종류인 말차가루를 사용하여 만든 구수한 말차 치즈 베이스에 라즈베리를 레이어드해 상큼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글루텐 프리 말차베리 바스크 치즈케이크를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료는 바스크 치즈케이크 베이스에 반죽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베이스는 쑥인절미, 뽀또앙 치즈 베이스와 같은 레시피로 제비리 준비해 왔습니다. 하지만 중량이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으니 레시피 카드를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말차가루까지 준비해 있고요. 말차가루는 채 쳐서 가지고 왔고 바스크 치즈케이크 반죽도 채 거른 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말차 케이크를 만드시거나 드시는 걸 꺼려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말차의 비린맛 때문인데요. 보통 녹차가루로 디저트를 만들었을 때 녹차는 어떤 녹차를 쓰시더라도 녹차의 맛이 약하지만 비린맛이 쉽게 올라오는 편이에요. 호지차는 떫은 맛은 있지만 비린맛은 없고 담백하고 깔끔한 편이에요. 그중 말차가 가장 다루기 어려우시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말차가루에 들어있는 클로렐라 함유에 따라서 비린맛의 좌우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깔끔한 맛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말차가루는 우지 말차나 고시곡간 이 두 브랜드가 가장 깔끔하고 비린맛이 적습니다. 금액대가 조금 있지만 디저트나 음료에 활용하셨을 때 정말 맛있는 말차 디저트를 만드실 수 있으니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준비된 반죽에 말차가루 넣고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반죽기를 사용하시기 전에 가루 날림을 최소화하고자 이 휘퍼로 먼저 잘 섞어줄게요. 네, 이 정도 섞였으면 1단으로 올려서 저속으로 휘핑해주겠습니다.
네, 가루가 모두 섞였으면 휘퍼기를 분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주걱을 사용해서 바닥지까지 한번 다시 섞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말차베리 바스크 치즈케이크의 반죽이 완성이 되었고요. 완성이 된 반죽은 틀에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틀에 넣어 완성된 반죽을 오븐에 넣어서 구워주고 오겠습니다. 그럼 잘 구워서 냉장고에서 하루 동안 숙성해온 케이크를 가져왔습니다. 준비된 재료로는 라즈베리 콩포트, 아몬드 크럼블, 라즈베리 샹티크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샹티크림과 콩포트는 라즈베리 블론디 강의에서 보여드린 공정과 동일하여 제가 따로 준비해서 가지고 왔고요. 레시피 카드 활용하셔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자르고 데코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6등분 해서 자를 건데요. 6등분이 어려우신 분들은 케이크 틀 이용해서 잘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가운데 한번 칼집 내주시고 돌려서 가운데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신 다음에 칼 들어가고요. 반드시 묻은 거는 한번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찝어주시고 3분의 1 지점 찾아서 연결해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른 케이크는 띠지를 둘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서 1cm 정도 올라간 위치에 띠지를 둘러주시면 되고요. 바짝 붙여주셔야 크림과 크럼블이 무너질 확률이 적습니다. 이렇게 띠지를 붙여보았고요. 이 위에 라즈베리 콩포트를 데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콩포트는 취향껏 올리셔도 상관없으세요. 그리고 이 위에 라즈베리 샹티크림을 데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한 힘 주면서 앞부분부터 채워서 지그재그로 짜줄게요. 그리고 한 번 더 짜서 높이를 높게 만져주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정한 힘 주시면서 지그재그로 짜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올려주시고요. 모양 잡아주시고 아몬드 크럼블 데코하도록 하겠습니다. 윗면에 올라가는 크럼블은 제일 기본인 아몬드 크럼블을 준비했지만 아몬드 가루나 쌀가루를 줄이고 말차 가루를 추가해서 말차 크럼블을 만드셔도 되고, 초코가루를 넣어서 초코 크럼블을 만드셔도 아주 맛있는 케이크가 완성이 됩니다. 초코 크럼블을 올리시게 되면 초코나무숲 치즈케이크를 만들어 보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초코나무숲을 만드실 거면 크림을 초코크림으로 변경을 하셔야겠죠.
취향에 맞게 변형이 가능하지만 저는 담백한 맛과 식감의 형태로만 크럼블을 사용하고자 가장 기본인 아몬드 크럼블을 사용했습니다. 꼭 어떤 맛을 추가하시는 게 아니라 기본 그냥 생크림만 올리셔도 말차 바스크 치즈케이크를 만들어 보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해서 라즈베리로 레이어드한 말차 라즈베리 바스크 치즈케이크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